안녕하세요, 큐레이터심입니다. 경주 나정에 왔습니다. 남산 가기 전에 가는 길에 있어갖고 잠깐 들렸는데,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나정 뒤쪽으로 해도 유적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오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시간 문제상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속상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앞으로 경주는 시간 날 때마다 와가지고 구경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못 봐갖고. 아무튼 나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정은 오릉의 동남쪽 소나무 숲이 무성한 언덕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고요. 삼국사기 삼국유사에서 그 박혁거세가 태어났다는 전설이 있는 우물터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박혁거세는 얘기 잠깐 드리자면은 기원전 69년 고허촌장 소벌공이 우물가에 흰 말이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를 이상히 여겨 그 자리에 가보았더니 말은 간 곳이 없고 그 자리에 큰 알이 있었다. 그 알에서 사내가 태어났는데 그 사람이 박혁거세고 육부 촌장들이 그를 임금으로 뽑았다. 나라 이름을 서라벌이라고 하였다. 뭐 이런 전설이 있는 곳이고요. 실제로 이 나정을 조사를 했어요. 발굴 조사를 했더니 이렇게 멋진 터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확인이 되어서 여기가 단순한 전설이 있는 곳은 아니구나, 그런 게 확인이 되었고요. 이게 이제 발굴했던 때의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터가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정 복원 정비 계획을 이렇게 세우고 있다고 하죠. 발굴을 2002년하고 2005년까지 했는데 팔각 건물지하고 우물지, 담장지, 뭐 신화가 역사적 사실로 확인된 그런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뭐 문화유적지 너무나 많은 경주지만 이렇게 신화가 역사적 사실로 확인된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죠. 가는 길에도 보니까 기와 조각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어제 벌에 쏘여가지고 풀만 보면 겁이 나는데, 여기가 이제 발굴했던 자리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비닐 같은 게 이제 군데군데 보이고, 이 흙이 있는 곳으로 해가지고 발굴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대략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정은 이런 곳입니다. 한 번씩 와갖고 그 나정의 숨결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쟤는 뭐하냐, 쟤는.